해시태그 혈강검제 해시태그 해시태그 제이부 붉은 달 아래의 맹세. 화산파 장로전. 장로님, 외문제자 소천운의 실력이 갑자기 향상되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장철산이 세 명의 장로 앞에서 공손하게 보고했다. 가운데 앉은 백발의 노인, 화산파 외문총관 장로인 청어자가 눈을 떴다. 소천운? 그 경맥이 막힌 제자 말인가? 그렇습니다. 삼 년간 아무런 진전이 없던 제자인데 며칠 사이에 일류고수 수준의 실력을 보였습니다. 청어자의 옆에 앉은 검선장로 무진자가 수염을 쓰다듬었다. 흠, 기이한 일이로군. 혹시 사마외도의 마공을 익힌 것은 아닌가? 그것까지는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검기는 정상적으로 보였습니다. 계속 감시하도록. 화산파의 마의 기운이 침입하는 것은 용납할 수 없다. 명심하겠습니다. 장철산이 물러나자 세 장로가 서로 눈빛을 교환했다. 사형, 어찌 생각하십니까? 무진자가 청어자에게 물었다. 글쎄, 경맥이 막힌 자가 갑자기 실력이 늘었다는 것은 분명 이상하다. 하지만 섣불리 판단해서는 안 된다. 좀 더 지켜보자. 하지만 만약 정말 마공이라면 그때 가서 처리하면 된다. 아직 외문제자에 불과하지 않은가. 청어자의 차가운 음성에 다른 장로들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들은 몰랐다. 그 순간 소천운이라는 존재가 앞으로 화산파는 물론 강호 전체를 뒤흔들 폭풍의 씨앗이 될 것이라는 사실을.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날 밤 나는 다시 대나무 숲으로 향했다. 하지만 평소와 다른 점이 있었다. 누군가 나를 미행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다. 혈무천. 알고 있다. 세 명이다. 아마 장로들이 보낸 감시자들이겠지. 어떻게 하지? 신경 쓰지 마라. 어차피 네가 마공을 수련하는 모습을 직접 보지 않는 한 증거가 없다. 조심스럽게 행동하면 된다. 대나무 숲 깊숙한 곳으로 들어갔다. 평소 수련하던 곳보다 더 안쪽이었다. 여기까지 오면 감시자들도 쉽게 따라올 수 없을 것이다. 오늘은 혈강마공 제삼 식을 가르쳐주마. 혈영분신술이다. 혈영분신술? 자신의 피로 분신을 만드는 기술이지. 물론 완벽한 분신은 아니고 일종의 환영이지만 적을 속이기에는 충분하다. 흥미로운 기술이었다. 분신술은 고급 무공 중 하나로 웬만한 고수가 아니면 쓸 수 없는 기술이었다. 하지만 이 기술은 위험하다. 자신의 피를 대량으로 사용하기 때문이지. 한번 쓰면 최소 삼 일은 회복 시간이 필요하다. 알겠습니다. 각오를 다지고 수련에 들어갔다. 혈무천의 지도에 따라 손바닥을 그어 피를 흘렸다. 평소보다 많은 양이었다. 어지러움이 느껴졌다. 참아라. 이 정도는 견뎌야 한다.
이를 악물었다. 피를 허공에 뿌렸다. 그리고 복잡한 수인을 맺으며 주문을 외웠다. 혈영연, 분신연. 붉은 피가 공중에서 뭉쳐지기 시작했다. 점차 사람의 형상을 만들어갔다. 그리고 마침내 나와 똑같은 모습의 분신이 나타났다. 성공이다. 감탄사가 터져나왔다. 분신은 실제와 거의 구분이 안 될 정도로 정교했다. 움직여봐라. 내 의지대로 조종할 수 있다. 생각만으로 분신을 움직였다. 분신이 검을 휘둘렀다. 실제처럼 검격이 나갔다. 이 분신은 네 내공의 삼분의 일 정도의 힘을 가지고 있다. 하지만 지속시간이 짧다. 한 시진 정도밖에 유지되지 않는다. 그래도 충분했다. 이 기술만 있으면 수많은 상황에서 활용할 수 있을 것이다. 그때였다. 누구냐? 뒤에서 날카로운 음성이 들려왔다. 감시자 중 하나가 나타난 것이다. 젠장, 들켰나? 당황했지만 곧 침착함을 되찾았다. 재빨리 분신을 소멸시켰다. 다행히 감시자는 분신을 보지 못한 것 같았다. 이 밤에 여기서 뭐 하는 거냐? 감시자는 중년의 사내였다. 내문제자의 복장을 하고 있었다. 수련하고 있었습니다. 수련? 이 깊은 곳에서? 의심스러운 눈초리였다. 하지만 증거가 없었다. 나는 평범하게 서 있을 뿐이었다. 조용한 곳이 수련하기 좋아서요. 그래. 하지만 너무 늦은 시각이다. 이제 돌아가거라. 알겠습니다. 고개를 숙이고 그 자리를 떠났다. 등 뒤로 감시자의 시선이 느껴졌다. 휴, 위험했어. 잘 넘겼다. 하지만 앞으로는 더 조심해야 한다. 감시가 심해질 것이다. 혈무천의 말이 맞았다. 이제 자유롭게 수련하기 어려워질 것 같았다. 숙소로 돌아가는 길, 문득 한 가지 생각이 떠올랐다. 화산을 떠나야 하나? 아직은 아니다. 여기서 배울 것이 더 있다. 그리고 네 원수에 대한 단서도 여기 있을 수 있다. 원수. 부모님을 죽인 자들. 그들의 정체는 아직 모른다. 단지 그들이 화산파와 연관이 있다는 단서만 있을 뿐이다. 맞아. 아직 떠날 수 없어. 각오를 다지고 숙소에 도착했다. 하지만 문 앞에 누군가 서 있었다. 소천운. 진무혁이었다. 그의 뒤에는 열 명이 넘는 외문제자들이 있었다. 무슨 일이냐? 네 놈과 정식으로 결투하고 싶다. 생사결로. 생사결. 목숨을 걸고 싸우는 결투였다. 화산파에서는 금지된 일이지만 양쪽이 동의하면 묵인되는 경우가 있었다. 거절하면? 그럼 네 놈을 비겁자로 소문내겠다. 외문제자 전체에게. 협박이었다.
하지만 거절할 이유가 없었다. 오히려 좋은 기회였다. 진무혁을 확실히 제압하면 다른 제자들도 함부로 대하지 못할 것이다. 좋다. 받아들이지. 진무혁의 입가에 잔인한 미소가 떠올랐다. 내일 밤 뒷산 폭포에서 보자. 증인들도 데려올 것이다. 알겠다. 그들이 떠나자 방으로 들어갔다. 침상에 앉아 생각에 잠겼다. 생사결이라. 정말 죽일 생각인가? 당연하지. 저자의 눈빛을 봤나? 살의로 가득했다. 네 놈을 죽이고 외문제자 최고의 자리를 지키려는 거다. 그럼 나도 죽여야 하나? 그건 네가 결정할 일이다. 하지만 명심해라. 강호에서는 자비가 독이 될 때가 많다. 혈무천의 차가운 조언이었다. 밤새 고민했다. 진무혁을 죽여야 하는가? 그는 나를 괴롭혔지만 그래도 같은 화산파 제자였다. 하지만 결론은 정해져 있었다. 그가 나를 죽이려 한다면 나도 살기 위해 싸워야 한다. 미안하지만 살아남는 건 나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다음 날 밤 뒷산 폭포. 달빛이 폭포수에 반사되어 은빛으로 빛났다. 주변에는 이십여 명의 외문제자들이 모여 있었다. 모두 이 결투를 보기 위해 온 구경꾼들이었다. 왔구나, 소천운. 진무혁이 폭포 앞에 서 있었다. 이미 검을 뽑은 상태였다. 시작하자. 나도 검을 뽑았다. 주변의 제자들이 뒤로 물러섰다. 생사결의 규칙은 간단하다. 한쪽이 죽거나 항복할 때까지 싸우는 거다. 중간에 누가 개입해도 안 된다. 진무혁이 규칙을 설명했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준비됐나? 덤벼. 순간 진무혁이 움직였다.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빠른 속도였다. 그는 이미 최고의 상태로 몸을 끌어올린 것이다. 화산 오절검 오식, 화산점검. 다섯 개의 검기가 동시에 날아왔다. 화산파 검법의 최고 오해 중 하나였다. 외문제자 주제에 이런 고급 검법을 익혔다니. 하지만 나에게는 혈강마공이 있었다. 혈검술 이식, 혈용파. 손가락을 베어 검에 피를 묻혔다. 그리고 휘둘렀다. 붉은 검기가 용의 형상을 이루며 날아갔다. 쾅쾅쾅. 두 검기가 공중에서 충돌했다. 엄청난 폭발이 일어나며 주변의 나무들이 쓰러졌다. 뭐, 뭐야 저 힘은. 소천운이 저렇게 강했나? 구경꾼들이 경악했다. 하지만 진무혁은 멈추지 않았다. 아!
광기 어린 외침과 함께 다시 돌진했다. 이번에는 더 빨랐다. 하지만 여전히 내 눈에는 느리게 보였다. 피했다. 그의 검이 내 옆구리를 스쳤다. 옷이 찢어졌지만 살은 베이지 않았다. 반격했다. 검을 역수로 쥐고 그의 가슴을 향해 찔렀다. 크. 진무혁이 겨우 막았다. 하지만 그의 검이 떨리고 있었다. 힘에서 밀린 것이다. 어떻게, 어떻게 네 놈이 나보다 강할 수가. 그의 목소리에 두려움이 섞여 있었다. 자신이 질 수도 있다는 걸 깨달은 것이다. 아직 끝나지 않았다. 다시 공격했다. 이번에는 혈검술 일식을 연속으로 사용했다. 붉은 검기가 빗발쳤다. 캉, 캉, 캉. 진무혁이 필사적으로 막았지만 점점 밀렸다. 그의 검법에 틈이 보이기 시작했다. 지금이다. 혈강마공의 내공을 최대한 끌어올렸다. 단전에서 뜨거운 기운이 폭발했다. 혈검술 삼식, 혈만안무. 검이 잔상을 만들며 수십 번 휘둘렀다. 한 번의 공격이 아니라 연속적인 공격이었다. 진무혁의 방어가 무너졌다. 크아악. 비명과 함께 진무혁이 날아갔다. 가슴과 팔, 다리에 여러 군데 상처가 생겼다. 피가 흘러나왔다. 흐억, 흐억. 그는 땅에 쓰러져 헐떡였다. 더 이상 싸울 힘이 없어 보였다. 나는 천천히 그에게 다가갔다. 검을 그의 목에 겨눴다. 이제 끝이다, 진무혁. 죽 죽여라. 어차피 졌으니. 그의 눈에 체념이 가득했다. 생사결에서 진 것은 곧 죽음을 의미했다. 검을 들어 올렸다. 단 한 번만 내리치면 그의 목숨은 끝이다. 하지만 아니다. 검을 거뒀다. 뭐, 뭐야? 왜 안 죽여? 진무혁이 당황했다. 주변의 구경꾼들도 웅성거렸다. 너를 죽이는 것은 쉽다. 하지만 그건 내가 원하는 게 아니다. 진무혁의 얼굴을 내려다봤다. 앞으로 나를 방해하지 마라. 다음에는 진짜 죽일 것이다. 등을 돌려 그 자리를 떠났다. 뒤에서 진무혁의 울부짖는 소리가 들렸다. 소천훈, 네 놈, 네 놈이. 신경 쓰지 않았다. 오늘 이후로 그는 더 이상 나의 적이 될 수 없다. 완전히 격차가 벌어졌으니까. 왜 죽이지 않았나? 혈무천이 물었다. 아직 때가 아니야. 화산파에서 살인을 저지르면 쫓겨날 것이다. 그럼 원수를 찾을 수 없어. 현명한 판단이다. 복수를 위해 참을 줄 아는 것도 강자의 자질이지. 혈무천의 칭찬에 입가에 미소가 지어졌다. 숙소로 돌아가는 길 하늘을 올려다봤다.
붉은 달이 떠 있었다. 마치 피처럼 붉은 달. 부모님, 조금만 기다리세요. 곧 원수를 찾아 복수하겠습니다. 주먹을 불끈 쥐었다. 손바닥에서 혈기가 흘러나왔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며칠 후 화산파의 소문이 퍼졌다. 외문제자 최고수 진무혁이 소천운에게 완패했다는 소문. 그리고 소천운의 실력이 이미 내문제자급에 달했다는 소문. 제자들 사이에서 내 이름이 오르내렸다. 어떤 이는 경외했고 어떤 이는 질투했다. 하지만 가장 큰 반응을 보인 것은 장로들이었다. 청어 사형, 더 이상 지켜볼 수만은 없습니다. 무진자가 다급하게 말했다. 소천운이 생사결에서 보인 검법은 분명 정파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붉은 검기는 마공의 증거입니다. 하지만 확실한 증거가 없지 않은가. 청어자는 여전히 침착했다. 증거가 필요합니까? 저자를 잡아다 신문하면 됩니다. 함부로 제자를 대할 수는 없다. 화산파의 명예가 걸린 문제다. 그럼 어쩌자는 겁니까? 시험을 보자. 청어자의 눈이 번뜩였다. 시험? 그래. 정식으로 내문 입문 시험을 보게 하는 것이다. 그 과정에서 그의 무공이 정파인지 마도인지 확인할 수 있을 것이다. 좋은 생각입니다. 무진자가 고개를 끄덕였다. 그럼 바로 준비하도록. 일주일 후에 시험을 치르게 하겠다. 이렇게 나의 운명을 결정할 시험이 정해졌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주일이 빠르게 지나갔다. 그 사이 나는 혈강마공 수련에 매진했다. 감시의 눈이 더 심해졌지만 혈령분신술을 이용해 교묘하게 피했다. 그리고 마침내 시험 당일이 왔다. 화산파 대연무장. 평소보다 훨씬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다. 내문제자들은 물론 장로들까지 직접 참석했다. 소천운, 앞으로 나오거라. 청어자의 음성이 울려 퍼졌다. 나는 대연무장 중앙으로 걸어갔다. 오늘 너에게 내문 입문 시험의 기회를 주겠다. 세 가지 관문을 통과하면 정식 내문제자가 될 수 있다. 감사합니다, 장로님. 고개를 숙였다. 하지만 속으로는 경계했다. 이것은 단순한 시험이 아니다. 나를 시험하기 위한 덫이다. 첫 번째 관문. 무력 시험이다. 내문제자 세 명과 연속으로 겨루어 이겨야 한다. 청어자의 말에 세 명의 내문제자가 앞으로 나왔다. 모두 젊지만 실력 있어 보이는 자들이었다. 준비됐나? 예. 검을 뽑았다. 첫 번째 상대가 다가왔다. 내 이름은 강철이다. 잘 부탁한다. 예의 바른 인사였다. 나도 고개를 숙였다. 소천운입니다.
그럼 시작하겠다. 강철이 검을 휘둘렀다. 빠르고 정확한 검격이었다. 역시 내 문제자는 달랐다. 하지만 나에게는 상대가 되지 않았다. 혈강마공으로 단련된 내공은 그를 훨씬 능가했다. 혈검술 일식. 단 한 번의 공격으로 그의 검을 튕겨냈다. 강철이 놀란 표정을 지었다. 이 이럴 수가. 미안합니다. 검을 그의 목에 겨눴다. 승부가 끝났다. 승자 소천훈. 청어자가 선언했다. 박수 소리가 터져나왔다. 두 번째, 세 번째 상대도 마찬가지였다. 모두 단 몇 수 만에 제압했다. 내 실력은 이미 내 문제자들을 뛰어넘고 있었다. 훌륭하다. 첫 번째 관문 통과다. 청어자의 표정이 복잡했다. 기쁜 것 같으면서도 의심스러운 눈빛이었다. 두 번째 관문. 내공 시험이다. 한 장로가 앞으로 나왔다. 손에 푸른 구슬을 들고 있었다. 이것은 천기석이다. 내공을 주입하면 그 성질을 판별할 수 있지. 자, 내공을 주입해보거라. 순간 등골이 오싹해졌다. 천기석. 정기와 마기를 구별하는 신비한 보물이었다. 내가 혈강마공에 내공을 주입하면 붉게 변할 것이다. 혈무천, 침착해라. 방법이 있다. 혈무천의 목소리가 들렸다. 천기석에 주입할 때 혈강마공의 혈기를 숨겨라. 순수한 내공만 흐르게 하는 거다. 네가 화산파에서 배운 기본 내공을 섞어서. 그게 가능해? 해봐야 한다. 하지만 지금으로서는 이 방법밖에 없다. 각오를 다지고 천기석에 손을 댔다. 내공을 주입했다. 하지만 혈강마공이 아닌 화산 기본 내공을 주로 흘렀다. 혈기는 최대한 억제했다. 천기석이 빛나기 시작했다. 푸른빛이었다. 정파의 증거인 푸른빛. 통과다. 장로가 고개를 끄덕였다. 하지만 여전히 의심스러운 표정이었다. 성공했어. 안도의 한숨이 나왔다. 하지만 아직 한 관문이 남았다. 마지막 관문. 신문이다. 청어자가 직접 나섰다. 소천훈, 내 실력이 갑자기 늘어난 이유를 설명해보거라. 날카로운 질문이었다. 모두의 시선이 나에게 집중됐다. 우연히 비급을 발견했습니다. 비급? 어디서? 화산 뒷산 동굴에서입니다. 거짓말이었다. 하지만 확인할 방법이 없었다. 그 비급을 보자. 불에 타서 없어졌습니다. 불에 타? 예. 수련 중 실수로 등불을 넘어뜨렸습니다. 청어자의 눈이 가늘어졌다. 믿지 않는 것 같았다. 하지만 증거가 없었다. 긴 침묵이 흘렀다. 주변이 숨막히게 조용했다.
좋다. 통과다. 청어자가 마침내 선언했다. 오늘부터 소천우는 화산파 내문제자다. 박수 소리가 터져나왔다. 하지만 나는 알고 있었다. 이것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는 것을. 장로들의 의심은 여전했다. 앞으로 더 철저한 감시를 받을 것이다. 하지만 상관없었다. 나는 이제 내문제자다. 더 많은 자원과 정보에 접근할 수 있다. 그리고 무엇보다 원수를 찾을 수 있는 기회가 더 많아졌다. 기다려라. 곧 진실을 밝혀내겠다. 붉은 달을 올려다보며 맹세했다. 혈강검제의 전설은 계속되고 있었다.